아직 해야 할 거보다 한 거가 많이 없기 때문에 뭐 계속 새로운 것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특별히 이번 돌이킬 수 없는 애 선택할 때도 되게 뭐 막 장고 끝에 어렵게 아 새로운 모습인데 이런 거보다는 그냥 또 하나의 내 새 작품을 맞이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편안하고 또 감독님이랑 대화하면서 그렇게 편안하게 준비했어요.
노충식은 미림이라는 7살 된 딸을 둔 아버지고요. 그리고 혼자서 아이를 키우면서 농원을 하고 있고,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사라지게 되고, 그때 마침 그 시기에 맞춰서 새로 이사온 어떤 젊은 친구, 한 가족이 있는데 그 아들, 그게 이제 이정진 씨가 맡은 유세진 역할이고, 그 사람이 이제 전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그 의심들이 어떠한 뭐 좀 물증이나 확증 같은 게 이제 점점 생기면서 이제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 그런 역할입니다.
이 마을에 이사 오면서 뭐 아이가 실종되는 사건이 터졌는데 거기서 용의자로 또 지목이 되면서 영화 내내 이제 큰 사건에 휘말리지만 제대로 항변 한번 하지도 못하고 그냥 또 오해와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다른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 속에서 그런 또 이제 나중에 가족과의 갈등까지 가는 그런 뭐라 그러지 좀 약간의 우유부단함 또는 어떤 굉장히 소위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 보여줬던 막 남성적인 면 내가 다 해결할게 이런 뭐 그런 이미지를 갖지 않은 그냥 지극히 조용하고 온순한 성격의 사람이에요.
정진 씨랑은 실제 이제 세게 붙긴 하지만은 그렇게 이제 서로 서로 좀 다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가다가 붙게 되는데, 제가 이제 이정진 씨 이번 작품에서 처음 봤는데 그 전에 이제 굉장히 건강한 이미지였거든요.
얘기가 필요 없고 물론 저하고는 이제 물론 사건에 의해서 굉장히 대립에 이제 날이 서 있는 그런 이제 인물인데 오히려 너무 서로 편하고 너무 친해서 문제가 될 정도로 이렇게 촬영하면서 굉장히 서로 편하고 서로에 대한 연기에 대한 의견 조율이나 이런 것도 정말 선배님도 되게 편안하게 받아주시고 또 그런 얘기 호흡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저희 영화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스토리가 정확하게, 명확하게, 그러나 그 깊이가 굉장히 깊게 있는 게 저희 영화의 여러 장점 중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런 시나리오를 토대로 연기하는 데 있어서 아마도 뭐 저는 영화를 봐서 확신을 하지만 또 여러분들은 물론 다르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크게 볼 때 노충식이랑 유세진이라는 캐릭터, 그들의 상황이 한쪽이 옳고 그르거나 치우침이 없이 공감되는 게 아니라 두 쪽 모두의 상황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공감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영화들은 주인공 한쪽 시점으로 쫓아가면서 그 반대급부가 나온다든지 혹은 같이 그 길을 향해 가는데, 여기는 영화에서는 극단적 대비가 됨과 동시에 양쪽 상황에 모두 공감을 다 하시리라고 생각이 돼요.
여자아이를 하나 찾는데요.
우리 미림이 못 봤어요?
본 사람이 있어. 너가 미림이하고 같이 있었던 걸.
너 이 동네 왜 왔어?
말을 해! 예. 당신이 원하는 대답이 이겁니까?
나 정말 잘하려고 그랬어.